안녕하세요. 157가지 골프 스윙 포지션을 알려드리는 골 박사입니다. 오늘 주제는 골 박사 아들 12살의 드라이버 300야드 날리는 스윙 만들기 1단계 연습 방법입니다. 1996년 타이거 우즈의 등장으로 드라이버 평균 비거리 300야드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300야드 이상의 평균 비거리와 정교한 숏 게임, 그리고 투철한 정신력과 강인한 체력을 갖춘 선수만이 우승을 할 수 있다는 공식을 성립시킨 최초의 선수가 타이거 우즈입니다. 타이거 우즈와 어니 엘스, 그리고 수많은 pga 프로들의 백스윙 시작부터 백스윙 하프 웨이까지 헤드를 이동시키는 동작을 분석해보면 22가지 동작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골 박사 골프 채널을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골 박사가 제시하는 방법만 지킨다면 누구나 손쉽게 시퀀스가 정확한 운동 역학 골프 스윙을 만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골 박사의 아들 12살의 드라이버 300야드를 날릴 수 있었던 연습 방법 1단계는 바로 백스윙 하프 연습입니다. 백스윙 하프 지점은 골프의 목적인 멀리 그리고 똑바로 내가 원하는 곳으로 공을 날려보낼 수 있는 매우 중요한 포지션입니다. 백스윙 하프웨이 스윙이 잘 되었다면 백스윙 하프 지점에서는 스윙의 궤도와 손목의 코킹을 완료하였는지를 확인하는 지점입니다. 단순히 손목을 꺾기만 하는 동작이 아니라 정확하고 올바른 방법으로 해야만 멀리 똑바로 공을 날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지점에서는 개인적인 체형과 상관없이 스윙 궤도를 이탈하는 오류를 범하면 안 되는 지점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왜 백스윙 하프 지점이 멀리 그리고 똑바로 공을 날려보낼 수 있는 것인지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클럽 헤드를 공에서 멀리 이동시키기 때문에 멀리를 실현할 수 있고, 두 번째는 그립 끝부분이 타깃 라인 또는 타깃 라인 안쪽 중간 지점을 향해 있어야 똑바로 가 실현되는 on-plane 스윙 궤도가 되는 핵심 포지션이기 때문입니다. 백스윙 하프 포지션은 척추를 둘러싼 축의 회전에 의한 체중 이동이 완료되고 왼팔의 내전 작용에 의한 손목 코킹을 완료시키는 동작은 몸의 중심축에서 팔의 회전 반경을 작게 하여 각속도를 크게 만들어 파워를 축적하기 위한 매우 중요한 과학적인 동작입니다. 백스윙 하프 포지션은 백스윙 top 포지션으로 가기 위한 상체 회전과 클럽을 올려놓는 동작만을 남겨둔 백스윙의 모든 부분의 90%가 완료되는 매우 중요한 지점입니다. 골박사 아들은 이 연습 방법을 통해서 테이크 백과 하프웨이 그리고 백스윙 하프와 백스윙 top 포지션까지 pga 프로들과 똑같은 시퀀스가 정확한 골프 스윙을 12살에 몸무게 48kg, 신장 1m 58cm의 체격으로 연습을 한 지 4개월 만에 드라이버 300야드를 날려보내는 괴력의 장타 스윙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골박사 골프 채널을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도 골 박사가 제시하는 백스윙 하프 연습을 하루에 350개씩 한 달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한 동작을 정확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반복적인 동작을 10,000번을 해야 근육세포들이 기억을 하게 됩니다. 골박사의 코딩 골프 스윙은 골프 근육을 몸에 기억시켜 일관성 있는 골프 스윙을 체득함으로써 궁극적으로는 압박감 있는 대회에서도 일정한 스윙을 할 수 있게 하는 근육 메모리 연습 방법으로서 단계별로 1개월씩 총 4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1단계 백스윙 하프 연습을 하는 정확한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신체의 각 부분이 담당하고 있는 역할을 조화롭게 수행할 때 비로소 파워와 정확도를 창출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즉, 탄탄한 하체를 바탕으로 상체의 강력한 꼬임과 양팔과 손의 정확한 포지션, 즉 클럽의 위치가 정확할수록 강력한 파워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백스윙과 팔로우스루 양방향 하프 연습을 통해서 올바른 몸의 회전과 정확한 스윙 궤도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어드레스를 한 다음 타깃 라인 백스윙 방향 지점과 팔로우스루 지점에 본인의 팔목 길이 플러스 5cm 지점에 표식이 될 만한 것을 두고 그립 끝 부분이 그 표식을 반드시 향하도록 백스윙을 하고 팔로우스루를 대칭이 되도록 하는 연습은 시퀀스가 정확한 스윙을 만들어 공을 멀리 똑바로를 실현할 수 있는 연습 방법입니다. 어드레스에서부터 백스윙 하프까지 헤드가 이동할 때 지켜야 하는 정확한 시퀀스 동작 숫자가 65가지나 됩니다. 그러나 골 박사가 제시하는 방법은 매우 간단한 세 가지 방법입니다. 첫째, 어드레스 때 스파인 앵글을 유지하면서 상체를 한 방향으로 회전시키면 됩니다. 두 번째는 지면과 왼쪽 팔이 평행이 되는 지점에서 코킹이 완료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그립 끝부분이 타깃 라인에 꼭 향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백스윙 하프와 대칭을 이루도록 팔로우 스루 하프에서도 그립 끝부분이 타깃 라인을 향하도록 해야 합니다. 이렇게 일달 동안 10,000번의 백스윙 하프 포지션과 팔로우 스루 하프 포지션을 정확하게 만드는 1단계 연습과 남아있는 3단계까지 연습을 하신다면 골 박사 아들처럼 머지않아 4개월이면 드라이버 300야드를 날려보내는 스윙이 만들어질 것이라는 것을 골 박사는 확신합니다.
오늘 주제는
백스윙 하프 지점 14가지 체크포인트입니다. 백스윙 하프 지점 체크포인트. 1. 왼쪽 팔은 펴져 있고 지면과 평행을 이루고 있나요? 2. 양손의 위치가 오른쪽 어깨 아래에 있나요? 3. 왼쪽 팔의 회전을 최소화하였나요? 4. 왼쪽 손목은 셋업 때와 동일한가요? 5. 그립의 끝부분이 타깃 라인 또는 타깃 라인 안쪽 중간 지점을 향하고 있나요? 6. 손목 코킹을 완료하여 왼쪽 팔과 클럽의 샤프트가 90도 L자를 이루고 있나요? 7. 클럽 페이스는 직각을 이루어 정면을 향하고 있나요? 8. 양팔을 밀어내고 있나요? 9. 상체를 70에서 80도 회전을 완료하였나요? 10. 오른쪽 팔꿈치와 왼쪽 팔꿈치의 높이가 같은가요?
11. 회전 방향으로 3에서 5cm 정도 머리를 이동하였나요? 12. 시선은 공의 타격 지점을 보고 있나요? 13. 허리 회전을 40도 정도 완료하였나요? 14. 오른발 안쪽 뒤꿈치로 체중 이동을 완료하였나요? 오늘 배운 내용 연습장에서 바로 적용해보세요. 골박사의 인체구조 반응원리 시퀀스 골프 스윙은 중압감 속에서도 일정한 궤도로 헤드를 이동시키는 반복적인 골프 스윙을 실행할 수 있도록 하는 근육 메모리 운동역학 골프 스윙입니다. 포디골프 아카데미는 골프의 미래를 바꾸는 정확한 첫걸음을 함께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공유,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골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골박사 아들은 골프 시작 4개월 만에 골프 천재라는 말을 듣기 시작하였습니다. 12살 어린 나이에 드라이버, 비거리 300야드를 날려보내는 괴력의 장타자가 되어 호주 주니어 대회 70승을 하였습니다. SBS 골프 방송을 통해서 김모 프로님이 극찬을 한 골 박사의 인체구조 반응원리 시퀀스 골프 스윙 교습 방법은 PGA 투어를 거쳐 KPGA 투어에서 2승을 하였으며 KPGA와 KLPGA 투어에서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골프 구력 35년, 골프 교습 25년, 골프 피팅 24년. 4개월이면 나도 골프 천재 저자 골박사는 안산시에서 빅뱅골프 피팅센터와 포디골프 아카데미를 22년째 운영하고 있습니다. 골박사 골프 채널에서는 복잡하고 어려운 골프 스윙을 매우 간단하고 아주 쉬운 방법으로 4개월이면 나도 골프 천재 저자인 골박사가 누구나 PGA와 LPGA 탑프로와 똑같은 골프 스윙 만들기 4개월 프로젝트를 하고 있습니다. 157가지 골프 스윙 포지션을 분석할 수 있는 책, 4개월이면 나도 골프 천재 저자, 골박사 골프 채널 1단계에서 4단계 연습 방법을 시청하신다면 누구나 아주 쉽고 정확하게 암적인 스윙의 오류 부분을 찾아서 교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공유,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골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더 좋은 스윙은 골프를 시작한 지 4개월 된 16살의 학생의 스윙입니다.
와, 너무 좋아요.
네.
한번 보세요. 말이, 너무 좋아요.
우리 김홍기 프로님이 좋아하는 스윙이에요.
예, 딱 좋아요. 딱 좋아요.
<laughs>
예. 너무 좋아요. 너무, 한번 보세요. 너무 좋은데요.
야, 구력 4개월인데.
4개월인데.
확실히 어린 선수라서 빠른가요? <laughs>
예, 와.
뭔가 좀, 야, 잘 배웠다라는 느낌이 확 들지 않아요?
네, 4개월 맞을까요? <laughs> 4개월이라고 적혀 있는데.
아니, 4년 잘못 보신 거 아니에요? 네.
<laughs>
지금 제가 딱히 이야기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아,
네, 먼저 제가 지금 상당히 놀랐습니다. 구력 4개월 만에 정말 저렇게 훌륭한 모습으로 성장이 됐다라는 건 정말 골프에 소질이 있는 것 같고, 앞으로 큰 대형 선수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현재 만들어져 있는 모습을 봤을 때 정말 지도를 잘 받으셨어요. 정말 좋은 지도를 잘 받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수정을 해서 더 좋은 스윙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구력 4개월이고 이제 지금은 16세라고 했 16세라고 하면은 지금 스윙하는 모습을 봤을 때는 선수로 가고자 하는 뉘앙스를 좀
네.